이게요, 용해 반응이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용해라고 하는 거는 녹아 들어가는 반응에 해당이 되는 건데, 이 용해, 뭐가 녹을 때, 자, 두 가지가 있어요. 온도가 높을수록 잘 녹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온도가 낮을수록 예, 잘 녹는 경우가 있어요. 크게 용해 반응에서 에너지 출입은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, 보통은 뜨거운 물에 대부분 잘 녹죠. 고체 물질 같은 경우에는. 그죠? 그래서 이게 온도가 높을수록 잘 녹는 경우는 무슨 반응이냐면은 주변에서 주변 온도가 높아야지 잘 녹는 거잖아요. 열은 항상 어디서 어디로 이동한다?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을 한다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무슨 반응? 흡열 반응이에요, 이거는. 그 다음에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는 경우에는 주변 온도가 낮아야 돼요. 그럼 열을 확 용해가 되면서 밖으로 방출하는 거란 말이에요. 오케이? 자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발열 반응인데, 그럼 어느 경우에 온도가 낮을수록 잘 녹냐면 보통 기체의 용해 반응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. 네, 기체가 용해가 될 때는 온도가 어떨수록? 예, 낮을수록 보통 잘 녹아요. 네, 그래서 탄산 음료가 시원할수록 더 톡 쏘는 맛이 더 강한 이유가 이산화탄소 기체가 온도가 낮을수록 어떻게 되기 때문에 음료수 안에 더 많이 녹아 들어가요. 그래서 톡 쏘는 느낌이 더 강해요.